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103번째 시간으로 미니블럭을 계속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어떤 미니블럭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빨간색, 뭔가 동그란 볼이 달린 그런 부품이 눈에 띄고요. 국방색 그런 부품들도 보이고, 밝은 회색 부품, 쌍안경도 보이네요. 조립도를 보면서 이름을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전투 비행기 같은데요. Fighter Batwings. 전투기인데 이름이 batwings. 배트맨 할 때 그 bat, 그러니까 박쥐죠? 박쥐 날개. 이름은 박쥐 날개, 한글로는 박쥐 날개, 영어로는 batwings. 그런 전투기네요. 미래에 이런 우주에서 또는 공중에서 날아다닐 것 같은 그런 비행기 같네요. 날개가 모양이 또 특이하고, 상당히 그 무기들이 여러 개 장착이 됐습니다. X자 모양의 그런 비행기 형태를 가지는 그런 영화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스타워즈나 이런 영화에서 전투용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비행기, 큰 비행기 형태는 아니고 좀 전투용으로 큰 비행기에서 나와서 날아가면서 빠르게 공격하는 그런, 사람이 한두 명 타서 이렇게 조종하고 그런 전투기로, 그냥 형태가 기억이 됩니다. 일단은 이름은 전투기인데 X자형 전투기예요. 전투기, 우주 전투기라고 할까요? 이름을. 색깔은 국방색이고요.
예, 국방색 우주 전투기 이름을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fighter bat wing S가 붙었네요. Fighter Batwings. 예. 오늘 준아저씨와 함께 만들어 볼 미니블럭은 국방색 우주 전투기 fighter Batwings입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그런 우주 비행선에 또 국방색이 많이 쓰일까요? 예. 국방색이 쓰인 이유는 우리 지구의 환경에 이런 적합하게 풀이나 이제, 나무 이런 녹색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형에 좀 어떻게 보면 숨어서 은폐, 엄폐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이기 때문에 군인들의 옷이라든지 탱크, 지프차 이런 군용 장비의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국방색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미래 우주 비행선에는 어떤 색상이 많이 쓰일까요? 현재 그 우주선을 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두운 색깔보다는 흰색, 눈에 확 띄는 색, 그런 색들이 많이 쓰이고 있죠. 어디 우주 개발의 초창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눈에 잘 띄는 대부분의 그런 우주선들이 흰색이죠. 예. 근데 실제로 만약에 우주에서 그런 생활들이 일상화 됐을 때는 그런 우주에서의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흰색을 쓰면 눈에 너무 잘 띄일 것 같아요. 또는 그냥 반짝이는 그런 색을 쓰면 눈에 너무 잘 띄일 것 같아요. 뭔가 색상이 그때쯤 되면 우주의 그 암흑, 칠흑 같은 암흑에 맞춰서 검정색으로 많은 색상이 쓰이지 않을까. 또 만약에 전투용이 아니라면 좀 더 화려한 걸 쓸 수 있겠지만, 이런 국방, 뭔가 시선을 끌지 않아야 될 그런 상황이라면 그런 비행기가 그게 맞게 색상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현재는 그냥 우주 여행이라든지 우주를 이렇게 탐험하는 아주 초창기죠. 초창기다 보니까 그냥 상징적으로 그냥 눈에 잘 띄는 흰색을 많이 쓰는데요. 사실 로켓이 보면 날아갈 때 잘 안 보여야 되잖아요. 또는 비행기가 스텔스기는 보통 스텔스기는 검정색이 많죠. 그런 식으로 국방색도 많이 있는 것 같고, 어쨌든 미래의 우주 전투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두운 쪽 색상을 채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1번부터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받아주는 소켓이 달려있는 도트 2개짜리 부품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눈에 띄죠? 그 부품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1번 조립이 끝나네요. 뭔가 조립품을 어떤 통에 넣어서 마구잡이로 흔든다고 해서 이 조립이 이렇게 되어지진 않죠, 자동으로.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비유로 많이 쓰이죠. 이 조립품을 부품들을 통 속에 넣고 막 흔든다고 해서 이렇게 완제품이 안 나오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연의 그 진화론에 대한 그런 불가한 그런 상황을 설명할 때 많이 쓰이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떤 안 보이는 손의 역할을 해서 이런, 지금은 보이지만, 이런 조립할 때는 보이지만 진화론상에서는 어떻게 보면 안 보이는 손에 의해서 뭔가 어떤 존재가 있다는 거죠. 그런 만약 진화가 확실히 일어났다면, 그냥 자연적으로 그런 랜덤하게 또는 우연적으로 그런 진화가 일어나기는 어떻게 보면 일어날, Uncle Jun 생각으로도 그렇게 복잡한 그런 DNA가 시간만 많이 주어졌다고 해서, RNA, DNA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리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저도 이해는 아직 안 됩니다. 가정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정확하게 그런 그 복잡한 그런 구조를 만든 주체가 있지 않을까. 그걸 Uncle Jun은 어떻게 보면 창조주께서 그렇게 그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죠? 예, 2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여기 만들어진 빨간색, 검정색 부품을 그 위쪽에 이렇게 끼우게 됩니다. 뭔가 날개 형태 같기도 하고요. 아주 작은 비행기 <laughs> 형태를 또 가지게 되네요. 아주 뭔가 Uncle Jun은 뭔가 만들고 있을 때 조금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쉬운 만들기지만 이런 만들기를 통해서 뭔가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요. 약간 콜링의 느낌도 들고, 뭔가 이렇게 만들기가 나를 부른다. 더 뭐 이렇게 고차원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뭔가 부르심이 있다. 뭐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런 만들기를 할 때 조금 즐겁고 또 뭔가 살아있는 것 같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런 유명한 또 말도 있죠. 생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철학자들, 그런 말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손을 쓰고, 뭔가 창조주를 따라하는 이런 행동들, 뭔가 만드는 행동들, 상당히 Uncle Jun한테는 의미 있게 다가오는, 그런 활동입니다. 3번을 지금 조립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또 위쪽에 빨간색 볼이 달린 도트 2개짜리 부품을 끼워줬습니다.
우리가 만들고 있지만 이미 계획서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4번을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앞쪽에 이런 무기, 예, 팔처럼 생긴 그런 무기이기도 하네요. 이런 소켓에 달린 도트 2개짜리 부품에다가 앞쪽에 쌍안경 부품을 끼웠어요. 예. 이 쌍안경 부품이 다양하게 많이 쓰여요. 예. 쌍안경, 자체적으로 쌍안경 모양이기 때문에 쌍안경 센서라든지 그런 보는 카메라 그런 용으로도 쓰이고, 무기, 예, 앞쪽에 총구 역할도 하고, 예, 이런 블럭에 다양한 표현을 할 때 기본 단위 부품인데 다양하게 적용되는 대표적인 부품이죠. 이렇게 팔 부품, 팔에 무기가 장착되어 있는 부품을 준비했습니다. 양쪽에다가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꼭 이 비행기가 로봇이라면, 예, 팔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사실 로봇과 이런 자동차, 비행기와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한 끗 차이죠. 예. AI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예, 그 차이죠. 비행기가, 예, 상당히 복잡도는, 예, 로봇 못지않죠. 그렇지만 비행기에는 사람이 타서, 차량이나 비행기 같은 경우에 현재 나와 있는 그런 일반적인 형태는 사람이 조종하는 거죠. 예, 그렇지만 로봇이 되려면 거기에서 자체적으로 뭔가 그런 업무를 수행을 해야겠죠. 예. 그러면 로봇이 되는 거죠. 상당히 그래서 로봇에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예, 그 소프트웨어의 AI가 어떻게 보면 로봇을 움직이는 주 요인이 되는 거겠죠. 일반 기계 장치와 로봇의 차이점은 그 AI의 그런 활동의 역할이 있냐 없냐 따라서 나눠지게 되는 거겠죠. 상당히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좀 더 중요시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예, 5번으로 조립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을 이렇게 달아봤고요.
5번은 위쪽에 뚜껑이 이렇게 있습니다. 뚜껑이, 이거는 또 얼굴 모양 같기도 해요. 어쨌든 이쪽 위쪽에 이렇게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5번 조립이 끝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103번째 시간으로 국방색 우주 전투기 fighter Batwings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모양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모양 색깔은 제가 사실 국방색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는 약간은 어떻게 보면 화려하고 그런 좀 약간 뭐 색상에 있어서는 좀 화려한 걸 좋아합니다. 예. 아직까지 뭔가 이렇게 현실적인 그런 부분 표현보다는 약간은 어떻게 보면 상상적인 그런 표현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예, 그런 화려한 그런 피규어들이 상당히 눈을 끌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그쪽으로 선호하는 편입니다. 예. 리얼 쪽으로 피규어로 가게 되면 정말 현실과 거의 흡사한 그런 형태의 피규어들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예. 사실 이는 국방색은 현실 그런 반영이 들어간 거죠. 예. 다음은 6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탑승석. 이 우주 전투기가 만약에 로봇이 아니고 일반 그런 전투기라면 탑승석에 사람이 타서 이 로봇, 이 그 우주선을, 우주 전투기를 조종하겠죠. 이렇게 위쪽에 탑승석이 있고 또 볼이 달린 도트쪽짜리 부품이 이렇게 결합되면서 앞쪽에 이렇게 탑승석이 조립이 됩니다. 다음은 7번 조립. 벌써 마지막 7번까지 왔네요. 날개를 조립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날개에 또 뭔가 이렇게 무기가 또 달리네요. 예. 무기가 아니고 이거는 추진, 엔진에서 그 엔진 연소된 가스를 뿜으면서 이 비행선이 추진을 할 수 있게 이 쌍안경이 어떻게 보면 엔진의 노즐 역할을 하는 거죠. 연소가스를 아주 빠르게 뿜어내는 그런 노즐 역할을 하면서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추진, 이 우주 전투기가 추진력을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날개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모양이 상당히 이쁩니다. 오, 앞쪽에서 보니까 멋있네요. 예, 방향을 좀 적절하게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엉클준은 국방색 우주전투기를 미니 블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가까이에서 좀 살펴볼까요? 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생겼네요. 옆에서 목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옆에서, 앞에서 <laughs> 이렇게 무기가 앞쪽에 팔 부분에 무기가 달려 있고 뒤쪽에 날개 부분에 추진 노즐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쓰인 그런 부품은 산안경 부품입니다. 그럼 아래에서, 아래에는 이렇게 꼭 새 같은 새가 이제 독수리가 이렇게 발을 앞쪽으로 먹이를 먹기 위해 탁 뻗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103번째 시간으로 국방색 우주 전투기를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런 포인트 색깔로는 빨간색 블럭이 쓰였고요. 아주 실제적으로 우주에 적용이 된다면 이런 국방색이라든지 어두운 색상이 적용되지 않을까. 빨간색을 넣은 건 어떻게 보면 피규어로서의 그런 좀 아름다움을 가져가 주기 위한 그런 조금은 이 블럭의 설계자의 그런 고려된 부분이 아닐까. 실질적으로는 제가 생각해도 우주 전투기는 검정색이나 이런 국방색 어두운 색 쪽으로 실질적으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모양이 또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국방색 우주 전투기 fighter Batwings를 Uncle Jun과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Uncle Jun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